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는 대북송금, 대장동 개발 비리, 위례 신도시 사업 관련 뇌물수수, 그리고 기타 수많은 불법 행위가 드러나 법의 심판대에 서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국회 다수당인 민주당은 이재명의 불법 행위에 면죄부를 주기 위해 현행법을 개정한 이른바 이재명 면죄부법을 만들어 국회에서 통과시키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이는 법 앞에 평등이라는 헌법적 가치를 정면으로 부정하는 행위입니다. 더 심각한 것은 이재명에 대한 일부 혐의의 무죄 판결을 파기환송한 대법원의 조희대 대법원장을 탄핵하고 대법관들까지 특검 대상으로 삼는 민주당의 만행입니다. 공정한 재판을 통해 내린 판결을 국회의 입법권으로 뒤집는다는 것은 헌법이 보장하는 삼권 분립의 원칙을 정면으로 부정하는 행위로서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벌어질 수 없는 일입니다. 우리 헌법은 삼권 분립을 통해 어느 한 권력이 과도하게 커지는 것을 막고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보장해왔습니다. 그러나 민주당의 이러한 행태는 우리나라의 근간을 흔드는 위험한 도전입니다. 특히 이재명 대표의 경우 수많은 불법 행위가 드러났음에도 당 차원에서 이를 모두 덮으려 현행법까지 개정해 이재명 대표에게 면죄부를 주려는 시도는 대한민국의 법치를 무너뜨리는 행위입니다. 민주당이 주장하는 정치보복 중단이라는 말은 사실상 이재명 면죄부를 위한 포장에 불과합니다. 그들의 논리대로라면 정치인들은 모든 불법 행위에서 면제받을 수 있다는 말인가요? 일반 국민들은 법을 어기면 처벌받지만 정치인들은 특별 대우를 받아야 한다는 것인지 묻고 싶습니다. 지금도 국회 다수당이라는 이유로 이런 입법 독재를 자행하는 세력이 행정부까지 장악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상상해 보십시오. 삼권 분립은 완전히 무너지고 대한민국은 특정 정당과 특정 인물만을 위한 국가로 전락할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좌파 정권이 들어설 때마다 우리 국가의 기본 가치와 제도가 흔들렸습니다. 노무현 정부 시절에는 국가보안법 폐지 시도가 있었고 문재인 정부에서는 검찰개혁이라는 명목하에 사법부의 독립성이 위협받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재명이 이끄는 민주당은 삼권 분립이라는 헌정질서 자체를 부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이 바로 위기의 순간입니다. 민주당의 이러한 입법 독재에 대통령의 권한까지 더해진다면 우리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는 심각한 타격을 입게 될 것입니다. 법치주의가 무너지고 우리는 다시 독재의 그늘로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지금은 우리나라 헌정질서와 자유민주주의가 심각하게 위협받는 순간입니다. 대한민국은 특정 정당이나 특정 인물의 것이 아니라 자유민주주의를 사랑하는 국민 모두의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의 현명한 판단으로 우리 대한민국의 헌법 가치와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나 이승만입니다. 우리는 자유와 민주주의를 위하여 싸웁니다. 이는 자유와 공산주의 사이의 싸움이며 우리의 생존이 걸린 싸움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것이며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수호해 낼 것입니다. 나는 국민들의 애국심과 용기를 믿습니다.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습니다.